네, 그럼 이제는 글씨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씨 쓰는 데이터는 여기에 write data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알에스를 일 주고 알더블유 영 주고 데이터를 주면 되는데, 어떤 데이터를 주느냐라고 하는 건 아까 이제 말씀드린 여기 있는 데이터입니다. 여기 있는 데이터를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엘씨디에 엘씨디에 알에스에 일 주고 그 다음에 알더블유에 영 주고 데이터를 뭘 주느냐. 자, 우리 한번 데이터 D 한번 써봅시다. D. 데이터 D는 공일공공 공일공공 이렇게 돼 있죠. 그쵸? 공일공공, 자, D라인, 그 다음에 공일공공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아, 공엑스 사사. 자, 이 글자를 썼을 때 이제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씨디 데이터네요. 네. 자, 이제 D자라는 문자가, D자라는 문자가 여기 공엑스 사사가 D이기 때문에 D자라는 문자가 쭉 디스플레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자, 이제 좌표를, 그러면 D자를 맨 앞에 좌표를 한번 만들어 보자 라는, 여기에 보면 네, 특정 좌표로 위치시켜서 디스플레이 할 수 있도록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자, 그 방식을 한번 프로그램을 해 보도록 할게요. 엘씨디 데이터. 자, 기능이기 때문에 당연히 영, 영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어떤 위치, 위치, 그럼 디스플레이 위치를 어디에 쓰느냐. 여기 보시면 디디 램 address 설정하는 게 있습니다. 램 address. 자, 그러면은 첫 번째가, 첫 번째는 일이 돼야죠. 그죠? 무조건 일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어드레스를 설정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엘씨디의 맨 좌측 코너가 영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물론 엘씨디 데이터 시트를 찾아보면 그쪽이 영이에요. 그래서 그쪽이 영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디디램 어드레스를 보면 여기, 여기는 일 값을 무조건 써줘야 되니까 팔 값은 무조건 써줘야 돼요. 팔 값은 자, 데이터 칠 번이니까. 그 다음에 나머지 영부터 시작해요. 공엑스 팔십 이렇게 설정을 하고 디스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맨 왼쪽 코너에 디스플레이가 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칸에 쓸 때는 여기에 있는 일값, 이렇게, 예, 뒤에 있는 요 데이터를 하나씩 증가시켜주면 이제 좌표가 하나씩 옮겨가게 됩니다. 한번 동작을 시켜 볼게요. 자, 그럼 두 번째 라인으로 만약에 내가 옮기고 싶다. 그럼 첫 번째 라인이 아니고 두 번째 라인. 그래서 데이터 시트를 한번 예, 봐보시면 이렇게 구성이 돼 있죠. 자, address, DDRAM address를 보시면 이렇게 영, 영일, 영이, 영삼. 그런데 영영인데 우리는 요 앞에 일 값은 무조건 넣어줘야 되니까, 일 값은 무조건 넣어줘야 되니까 팔영, 팔일 이렇게 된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라인을 보니까 사영, 사일, 사이, 사삼 이렇게 나와요. 사부터 사에프까지 열여섯 칸입니다. 그러면 사면은 공일, 공공이죠. 그죠? 공일, 공공. 그런데 맨 앞에 일 값을 또 더해줘야 되니까 일일공공이 되죠. 그러니까 맨 앞에 이 위치가 일일공공이라고 명령을 주어야 디디램 address의 첫 번째 위치가 되는 겁니다. 명령값과 데이터값 이렇게 두 개가 섞여서 여기는 팔십이 되는 거고 여기는 씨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씨영 이렇게 써주면 두 번째 위치에 첫 번째, 두 번째 라인의 첫 번째 자리에 D라는 글씨가 이제 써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함수화 한번 시켜 볼게요. 요 지금 LCD 좌표 지정했던 걸 함수 한번 시켜봤습니다. void LCD position x char x char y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 자, x좌표는 가로로 가는 거고요. 엘씨디에서. 그다음 y좌표는 세로 줄이니까 if y를 먼저 체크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Y가 영이면 그러면 LCD 데이터에다가 영, 영, 공 엑스 팔십 플러스 x 이렇게 전달해주면 되고, else 그렇지 않으면 데이터 영이 아니면 일이겠죠. Y가. 그죠? Y가 어, y 여기가 소문자네요.
소문자, 그 다음에 영이 아니면 일이니까 영, 영, 그다음에 공엑스 씨 영 플러스 X 이렇게 해주면, 자, 조금 전에 학습했던 그 좌표 지정하는 방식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LCD 포지션 영, 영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D라는 문자가 D라는 문자가 영, 영의 위치에 표시를 해라. 이렇게 동작이 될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뭐 확인, 확인해 보실 수는 없겠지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프로그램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사사에 대해서 알아보죠. 공엑스 사사. 공엑스 사사는 자, 아스키 코드를 보시면 좀 재미있게 되어져 있어요. 우리 대문자 D 썼잖아요. 대문자 D 썼는데 십육 진수 값이 공엑스 사사예요. 그죠? 그러니까 아스키 코드가 이제 일단 컴퓨터화 되면서 문자로 사용할 수 있도록 임의로 정한 십육 진수 코드잖아요. 그 값의 위치와 그 다음에 엘씨디에 저장되어 있는 위치와 교묘하게 이제 위치를 합니다. 동일하게 이제 나타났습니다. 당연히 이제 그렇게 썼겠죠. 개발을 했을 때. 이제 이제 공엑스 사사가 우리가 D라는 문자인지는 모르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표를 보고 했으니까, 근데 일일이 글자 만들 때마다 다 표를 사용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C 언어에서는 아스키 코드를 사용할 수 있는 문자를 표현할 수 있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하면 공엑 저기 D라는 대문자가 공엑스 사사인지 뭔지 몰라도 아스키 코드 값이 이제 날아가게 돼요. 즉 공엑스 사사 값이 전달이 되게 되죠. 예를 들어서 숫자 영 이렇게 쓰면 영이라는 문자가 날아가는 겁니다. 숫자가 아닙니다. 네, 영이라는 문자가 날아가게 되는 거고, 이렇게 뭐 F 이렇게 쓰면, 자, 그러면은 몇 글자 써볼게요. 한밭, 한밭이라는 문자 써볼까요? 해보셨으니, 해보셨으니까 N B A T 이렇게 한밭이라는 문자를 한번 써볼게요. 아, 여기가 하나가 빠졌네요. 그렇죠? 네, A H A N B A T. 자.
자, 이렇게 이제 한밭이라는 문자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내가 이제 문자 열을 사용하고 싶다. 문자 열, 그러니까 즉 한 문자를 계속 길게 쓰고 싶다. C 언어에서도 또 문자열을 표현하는 방식이 있으니까 그 문자를 계속 쓰고 싶다 라고 할 때는 이제 그럼 어떻게 이제 표현을 하느냐 라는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표현을 좀 해줄게요. 이렇게 string, LCD string이라는 함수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C 언어에서는 이렇게 플래시를 나타낼 때, string 문자를 나타낼 때 이렇게 앞에 플래시를 코드비전에서는 써줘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LCD position XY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string 문자가 없을 때까지, 문자열이 없을 때까지 계속 엘씨디에다 글자를 계속 써 내려가면 돼요. 그래서 얘는 그럼 어떻게 함수로 어떻게 쓰느냐. 자, 이렇게 써줍니다. 포지션도 이제 필요가 없어요. 내가 좌표를 이 앞에서 지정을 하니까 영 콤마 영이라는 위치에 한밭 University라는 글자 문자열을 사용을 해라 라고 하면은 영 콤마 영 콤마라는 위치에 한밭 University가 이제 표시가 될 겁니다. 자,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자, 자, 표시되는 거를 이제 보셨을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만 한번 정리를 해 주고요. 이제 문자를, 문자를 표시하는 것과 문자열을 표시하는 것까지 다 학습이 됐고, 그 다음 시간에 이제 숫자를 어떻게 표현하느냐. 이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있는 숫자들 보이죠? 지금 여기 지금 어디에 있느냐? 예, 여기 있는 숫자들. 요걸 쓰는 건 문자예요. 문자를 가져다 쓰는 거고, 우리는 이 숫자, 여기 있는 숫자를 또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느냐를 좀 알아야 되니까 이 규칙을 좀 찾아내고 그 숫자를 표현하는 방식은 다음 시간에 진행을 좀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타이머 카운터를 하면서 타이머 카운터에서 계산된 숫자를 디스플레이 엘씨디에다가 표시하는, 즉 간단한 시계 같은 걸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을 일단 연습을 해볼 거니까 작년에 했던 부분들을 좀 찾아가지고 학습을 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이번 시간의 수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